하루하루 살아낸다는 게 사실 결국 나이를 먹는 거잖아요. 근데 나이를 먹으면 전 개인적으로 좋은 것도 되게 많이 있는데 또 사실 그 불편한 것도 많이 생기기는 해요. 살면서 그 자세나 이런 것만 똑바로 해도 내가 이렇게 이렇게 앉아 있을 때하고 이렇게 앉아 있을 때랑 되게 다르잖아요. 바른 자세를 하고 있으면 훨씬 사실 실질적으로 건강해지기도 하고 또 보기에도 훨씬 좀 이렇게 당당해 보이고 활발해 보이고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젊어 보이기도 하고 이제 그렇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오십, 육십 대들이 어디, 사람마다 물론 다르긴 하겠죠. 근데 어디를 좀 더 잘 잡아주면 이렇게 덜 노화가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어, 평소에 건강을 좀 더 잘 잡을 수 있도록 하는 것들을 어, 제가 한번 배워볼까 해요. 함께 해주실 우리 은서 선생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은서쌤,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다 선생님처럼 될 수는 없죠. 선생님은 날마다 운동하시고.
그렇습니다.
예.
제가 운동하는 양이 그분의 양과 비교했을 때 차이가 많이 나서 운동을 단기간 하더라도 잘 빠지지 않거나 빨리 발전을 안 하시거나 그럴 수는 있으실 것 같아요.
예. 음, 음, 음.
음.
그리고 또 뭐 연령에서 오는 것도 있어요.
맞아요. <laughs> 근력을 개선하는데 초점을 두시고 어, 성공적인 노화를 위해서 잘 걸어 다니시는 거, 덜 움직이게 되시면서 오는 비만이라든지 혈액순환이 안 되는 것들.
어, 그거는 되게 많은 분들이 그냥 맞아 라고 하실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아주 숨이 차진 않지만 아주 살짝 심장이 뛰는 정도의 운동을 하시는 게 도움이 되셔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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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살짝 숨이 한번 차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laughs>
좋습니다. 매트 앞으로 조금 더 오십시오.
네, 네.
음, 편안하게 서시고 손바닥을 거울 쪽으로 보내실 거예요. 좋습니다. 그리고 슬슬 눈을 감아 보십시오. 좋습니다. 엄지 발가락 밑에 있는 발볼, 그리고 새끼 발가락 밑에 있는 발볼, 그리고 뒤꿈치 중앙 세 개의 점을 이으셔서 한쪽으로 치우침 없이 서 있겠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발가락에 주름이 생기지 않게도 만들어 보실 거예요. 무릎에 힘이 들어가 있다면 무릎에 힘도 빼실 건데요. 무릎에 힘이 들어가 있는지 안 들어간지 모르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 오히려 힘을 더 줬다가 빼보시면 아, 무릎에 힘이 들어가 있었구나 를 아실 수가 있어요. 복부를 납작하게 유지를 하실 겁니다. 지금처럼. 그리고 허리를 어, 세운다고 생각하지 말고 가슴을 펴고 등을 살짝 조이는 힘을 주시면 허리는 자연스럽게 따라 올라가면서 세워지실 거예요. 턱을 살짝만 당기십시오. 좀 더 당기실 겁니다. 네. 그리고 머리가 살짝 앞으로 쏠려 있으세요. 살짝 뒤로 젖히실 겁니다. 젖히시면서 동시에 턱을 당기시려고 노력하실 겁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뒷목이 길, 길어지도록 유지하시는 게 날개뼈를 밑으로 계속 끌어내리는 힘을 주실 겁니다. 그리고 슬슬 눈을 뜨셔서 먼 바닥을 먼저 바라보십시오.
네, 거기서 한 호흡을 크게 마시고 편안하게 내쉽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시선을 들어 올려서 거울을 보셔도 됩니다. 이제 앞꿈치로 무게중심을 천천히 실으면서 뒤꿈치를 들었다 내렸다를 반복하실 거예요. 네, 좋습니다. 천천히 내려와 보십시오. 좋습니다. 수직으로 올라가신다고 생각하시고 네 번을 더 가시겠습니다. 다운. 천천히 한 번 더. 그리고 거기 계실 겁니다. 슬 이제 눈을 감으려고 노력해 보십시오. 천천히 다시 눈을 감으시고 그 상태에서 중심을 잡으실 거예요. 오 초.
우, 우, <laughs> 잠시 <laughs> 다시 뜨고 올라갔다가.
<laughs> 네. 어렵습니다. 셋, 둘, 하나. 천천히 눈을 뜨시고 내려오십시오. 네, 맞아요. 자세가 전반적으로 좋으십니다. 회사원들보다 좋으시고 저희 체육관에서 보면 회사원보다 더 안 좋으신 그룹들이 예술가 그룹들, 뭐 그림을 하시거나 악기를 하시는 분들이 좀 안 좋으시고 그 다음 회사원분들 확실히 그래도 아직까지 움직이시는 직업에 계셔가지고 좋습니다.
음.
한번 계속 진행을 해볼게요. 그 상태에서 손바닥을 한 번 더 앞으로, 네, 그래서 이 쇄골이 길게 유지되도록 노력하실 겁니다. 그 상태에서 한 발을 천천히 들어 올려 보실 거예요. 네, 마찬가지로 엄지발볼 밑, 새끼발볼 밑, 발 뒤꿈치 중앙. 음. 맞아요. 이때 진동을 계속 복부가 안정화되면서 처리를 계속 실시간으로 하실 겁니다. 복부가 떨리신 게 맞습니다. 몸통에 힘이 들어오고 허벅지에 힘이 들어오실 겁니다. 그 상태에서 왼발 뒤꿈치를 들어 올릴 수 있는 데까지만 들어 올리십시오. 조금만 들어 올리세요. 그래서 네, 맞아요. 발 허리 여기에 힘이 들어오시는 게 맞습니다. 세 번 더 반복하실 겁니다. 네, 허벅지와 힙을 잘 사용하셔서 천천히 내리셨다가 한 번 더 올렸다가 내리실 거예요. 발 바꿔보겠습니다. 그래서 발 뒤꿈치를 사실 들어 올리는 것보다는 들어 올리려는 힘을 쓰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많이 들어 올리지 않으셔도 돼요. 거기서 낮추실 겁니다. 네 번을 더 가실 겁니다. 아, 좋습니다. 천천히 내려놓고 좋습니다. 천천히 내려오셔서 두 발 다 내려놓으실게요.
잠시 몸을 툴툴툴 터시고 네.
엄청 힘이 많이 가네요. 그죠?
어디 제일 힘이 많이 들어오세요?
균형 잡으려고 하니까.
음, 허벅지가 일단 많이 들어오시죠?
음, 그렇고, 예, 예, 종아리도 들어가죠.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어, 우리가 지금 이제 어떤 동작을 하든지 간에 그래 한번 해봐라 나는 구경할게 그러면 사실 별 의미가 없어요. <laughs> 아주 쉬운 거, 내가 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요가는 내가 하기 어려운데 그걸 똑같이 따라하는 것도 사실은 그것도 좋은 거는 아닌 것 같아요. 너무 넓은 보폭이 어려우면 좁은 보폭으로 시작을 해본다라든지, 내가 어떻게 다 피는 게 너무 어려우면 뭐 한 이 정도라도 펴본다라든지, 발꿈치 대는 게 어려우면 발꿈치를 약간 든다라든지 이렇게 해서 나한테 맞춰서 해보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떤 동작을 배워볼까요?
완전히 요가 아사나라고 보긴 힘들지만 kneeling 스쿼트입니다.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한테 스쿼트를 그냥 알려드리기보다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무릎을 앉은 자세에서 그냥 여기를 쭉 폈다가 접었다가 하는 자세입니다.
무릎 붙이고요.
어, 살짝 띄우시는 게 더 편하실 것 같아요.
음, 음.
네, 골반 넓이 정도로만 띄우시고 발등은 옵션입니다.
더.
발등은 발등을 대시는 거 옵션 일, 두 번째는 앞꿈치를 대시는 거. 둘 중에서 어느 거를 선택하셔도 상관이 없으세요. 앞꿈치를 세우고 먼저 해보시자면 앞으로 나란히 해서 시작을 하시겠습니다. 여기 그냥 여기 평평하게 펴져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대로 여기를 접어서 힙을 뒤꿈치 쪽으로 떨어뜨리시면 돼요. 그래서 닿기 전에 다시 올라오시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하나입니다. 그리고 한 번을 더 하시고 발등으로 바꿔보겠습니다. 발등으로 하나씩 내려놓고 정강이와 발등으로도 가볍게 바닥을 눌러내는 힘을 같이 사용하십시오. 네, 힙을 접었다가 고관절을 피셨다가 요거에서의 반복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거는 직각으로 세워서 고관절을 접어준다 펴준다의 방점을 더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제가 지금 해보니까 발을 세우면 이쪽이 더 힘이 가는데 만약에 발등을 내리면 종아리에도 약간 힘이 가는 것 같아요. 이거를 잡으려고.
음, 네.
그죠? 그러니까 그거를 예, 약간 종아리까지 나는 다 같이 운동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은 발등을 내리셔서 하셔도 되고.
음. 그래서 올라오셨을 때 배를 내밀지 않으신지 스스로 체크하시면서 하시면 더 <laughs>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요것도 일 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편한 대로 편하신 만큼 무릎을 약간 내 한 주먹 두 개? 주먹 두 개 정도 들어가게 어, 놓고, 만약에 여기 무릎이 내가 너무 안 좋다 하시는 분은 매트를 좀 접, 접든지 하셔서 아니면 담요를 좀 깔고라도 무릎을 보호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꼭 직각으로 세우셔서 팔을 손바닥에 마주보게 등 쭉 뻗어내시고,
그래서 내려가셨을 때 힙, 상체를 살짝 가, 가볍게 숙이셔도 돼요. 네, 그게 좀 더 자연스럽습니다.
아, 앞으로.
네.
맞습니다. 힙 힌지를 준다고 생각하시고, 네.
엉덩이를 내가 뒤로 내밀어야지 이런 마음이 좀 있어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이것도 오래 하면 충분히 운동이 되겠네요.
네, 허벅지가
네. 그리고 생각보다 우리가 고관절을 쭉 펴고 있는 게 별로 없어요.
맞아요. 삼 초만 남습니다. 이 초, 일 초 마무리됐습니다.
네.
편안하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음. 어깨가 불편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자세에서.
계속 들고 있으면 힘드시면 어깨 일단 내려놓고 해도 되죠.
네. 그럼 네. 내려놓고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 한 이 정도로 훨씬 편하게.
네. 음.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사실 여기 승모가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승모 올라, 승모가 올라가지 않는 선에서 어깨를 들 수 있으면 최소 들으시고, 그게 어렵다 싶으면 약간 이렇게 내리셔서 이렇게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맞습니다.
네. 이 정도 하셔도 충분히 좋을 것 같아요. kneeling 스쿼트를 오늘 해봤는데요. 어, 이렇게 하는 게 이제 아무래도 고관절을 접었다 폈다 할 일이 많이 생기니까 많이 힘이 되어지고, 그리고 이것도 하체 운동이 되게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힘을 딱 버티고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하체 허벅지 근육을 많이 있어야 된다잖아요, 우리가. <laughs> 어, 달아나가는 저 허벅지의 근육들을 전부 <laughs> 얘들아 가지 말어 하고 붙잡는 마음으로 <laughs> 이렇게 kneeling 스쿼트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건 정말 무슨 커다란 어떤 뭐 장소가 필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언제 어디서든 할 수 있는 데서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몽키쌤이랑 함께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것들을 지금 배워보고 있는데, 얘기하다 보면 또 무슨 일을 하다 보면 시간이 좀 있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도 이렇게 같이 할 수 있는 것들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말씀해 주시기는 큰 근육을 움직이는 게 아무래도 숨이 차기 시작하기 때문에 그때부터가 좀 혈관이 이렇게 좀 건강해지기 시작하는 순간이다 그러셨거든요.
음. 심박이 뛰는, 뛰면서 우리가 산화질소라는 것을 발생하기, 내보내기 시작하고 그 산화질소로 인해서 혈관이 이완되거나 뭐 내피 기능이 향상되거나 이런 이점이 있기 때문에 숨이 차게 운동을 하는 것이 혈관 건강에 긍정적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네.
그러니까 유산소 운동을 해도 그만큼 되겠지만 그건 또 이제 오래 해야 되잖아요. 걷기를 하면서 숨이 찰 때까지 하려면 사실 꽤 긴 시간 해야 돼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짧고 굵게 하는 것을 추천하긴 합니다. 어, 대신 손목이나 약한 부분은 좀 조심하시면서 하시면 되는데, 손을 앞으로 접으셔서 다리 발바닥을 바닥에 붙이시고 발끝과 무릎의 방향을 같게 해주십시오. 중요한 거는 발의 무게중심이 앞꿈치나 뒤꿈치에 실리지 않는 것입니다. 이 상태에서 손을 가볍게 앞으로 짚고 힙을 그냥 하늘 위로 들어 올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앞꿈치나 뒤꿈치에 실리지 않는다라는 거는 어떻게, 어떻게 해야 앞꿈치나 뒤꿈치 실리지 않죠? 전체로 실리라는 거죠? 어, 전체로 몰리지 않게 이렇게, 이렇게나 뒤로 넘어가지 않게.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네. 음, 쏠리지 않게.
네. 네, 그럼 보여주세요.
그래서 그거를 예민하게 관찰하시면서 힙을 들었다 내려놓으셔야지만 무릎이 덜 손상됩니다. 그래서 계속 내 발의 무게중심이 발 중앙에 있는가, 전체에 있는가를 느끼시면 자연스럽게 무릎을 얼마나 구부려야 되는지, 얼마나 앉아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해나가실 수 있어요. 자연스럽게. 무릎을 뭐 이만큼 구부려라, 발끝보다 더 튀어나오게 해라 이런 것보다는 발의 무게중심만 중앙에 맞춰져 있으면 얘네들은 자연스럽게 어, 손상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맞춰지실 거예요.
음.
그래서 힙을 들어 올렸다가 다리를 꾹 펴서 무릎을 뒤로 펴려고 하지 마시고 힙을 그냥 하늘 위로 올렸다가 내린다 라고 생각하시고 무릎을 자꾸 툭툭 펴게 되시면 오히려 무릎을 다 안 펴시는 게 더 나아요.
음.
음. 그래서 힙을 들어 올리는 것에 초점을 맞추시고 일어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리를 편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말라사나 뭐 자세 이름 모르셔도 되니까 골반 좀 발뒤꿈치가 골반 정도 될 정도로 해서 음, 발 방향과 무릎이 같은 쪽으로 가게 해주시고 이거를 손을 앞에서 짚으시, 짚으시고 엉덩이를 하늘로 든다고, 무릎을 딱 펴려고가 아니라 엉덩이를 하늘로 든다고 생각하고 계속 이거를 이것만 계속.
네. 아, 네.
제일 중요한 것은 발 무게중심이 발, 다리, 발 중앙에 오도록.
음. 네. 고개의 위치는 어떠세요?
저는 뭐 상관없거든요.
음. 그래서 어지럽지 않으시면 고개를 숙이셔도 될 것 같고, 어지러움을 좀 걱정하시면 지금처럼 손 사이를 바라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시선은. 네. 음, 아니면 안 바로 숙여도 되고.
음. 네, 맞아요. 숙였다가 뭐 들었다가 왔다 갔다 하셔도 되고.
음. 아, 피가 너무 쏠리는 것 같다 싶으면 약간 이렇게 들어줘도 되고.
네. 그래서 앉을 때는 고개를 정면으로 들었다가, 네, 다시 숙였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셔야 돼요.
음. 그냥 어떻게 해야 되겠다 하지 말고 그냥 몸이 움직이는 대로 따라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거는.
음. 맞아요.
엉덩이만 하늘로 향한다. 와, 이거 허벅지 운동 엄청 되는데요? 뒤, 엉덩이 뒤 하고. <laughs>
너클을 혹시 살짝 떼보실 수 있으세요? 손가락 끝만 닿게? 네. 그게 좀 더 안정적으로 보이긴 합니다.
음.
다양한 동작을 하는 것 같지 않은데 한 동작만 하는데 충분히 땀이 나니 이것만 열심히 해도 우리 허벅지, 엉덩이 건강하면 엄청 우리 마음을 막 되게 건강하다고 하잖아요.
음.
그 운동을 충분히 하면 숨 덜 떡이게 <laughs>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역시 큰 근육이 써지네요.
맞아요. 그래서 숨을 더 빨리 차게 하고 싶으시면 빨리 하시면 됩니다.
빨리.
<laughs> 어, 정확한 동작을 빨리 몇 번 해보시고 어? 나 괜찮은 것 같은데? 라고 하시면 스피드를 내시면 금방 숨이 차실 거예요. 음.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혈관을 튼튼하게 해서 지금 가장 아름다운 순간을 길게 유지하는 것도 어, 되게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새해를 맞이해서 십 주간 몸 만들기 프로젝트 하고 있어요. 근데 그것은 바로 눈바디입니다. 건강해 보이, 건강하죠. 건강하고. 실제 살은 키로가 그렇게 빠지지 않았어도 내가 충분히 탄력 있는 건강한 몸을 만들기 위함을 하고 있어요. 몽키쌤 환영합니다. 어서 오세요. 무엇을 할까요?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섰는데.
오늘은, 오늘은 종아리 뒤쪽 스트레칭과 엉덩이 근육을 한번 단련을 시켜보겠습니다.
음. 아, 네, 네.
발을 천천히 이쪽으로 먼저 올려주시면서 손을 이쪽으로 허리를 숙여서, 네, 좋습니다.
아, 잡을 거예요? 음. 네.
그리고 천천히 뒤로 조금씩 물러나셔서 뒤꿈치가 허공에 뜨도록.
음흠.
네.
아, 아, 아클레, 그, 그 아치에 닿게.
네, 좋습니다.
네.
그래서 안전하다고 느끼는 정도까지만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음흠.
다 발의 모양이 다르시니까 여기서 뒤꿈치를 아래쪽으로 천천히 끌어내리면 아킬레스 위쪽부터 종아리, 무릎 뒤, 햄스트링까지 네, 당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흠. 엄청, 엄청 땡기죠.
이때 피가 너무 쏠려서 불편하시면 얼굴은 정면 가까이 들어 올리셔도 됩니다.
음흠.
여기서 오른 무릎을 천천히 구부려 보십시오. 그럼 오른발, 네, 맞아요. 이 위에서 워킹을 하듯이 오른 무릎 구부렸다가 왼 무릎 구부렸다가를 반복해 주시면 시원함을 느끼실 겁니다.
음흠. 그리고 사실 기구가 있으니까 좀 붙잡아서 종아리, 허벅지, 엉덩이까지 좀 더 깊게 좀 많이 해볼 수 있겠네요.
음, 음.
근데 이게 이제 아치를 눌러주니까, 그죠? 그냥 일반적으로 하는 바, 바닥에서 하는 것보다는 또 다른 그냥 스트레칭 플러스 아치 마사지까지가 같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시원하신가요? 음. 이때도 지금처럼 무릎은 계속 정면을 유지하려는 노력이 있는데 약간 안쪽으로 들어오는 거는 괜찮습니다. 허벅지 뼈가 완전 일자로 생기진 않았으니까요.
음. 음.
네. 좋습니다.
네.
시원함이 무뎌지면 이완이 됐다고 생각하시고 제자리로 천천히 한번 내려왔다 갈까요?
네. 네. 음. 네.
네.
늘 조심해야 하는 것은 운동을 하거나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 할 때 꼭 붙잡으세요.
음.
그냥 잘못하게 훅훅 하다가 다칠 수 있고 또 어지러울 수 있거든요.
맞아요.
네, 그렇게 안전하게 운동을 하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음.
음.
어떤 동작을 합니까?
아까와 똑같이 하실 건데 발을 방금처럼 많이 빼내진 않으시고 뒤꿈치만 살짝 나오게 빼셔가지고 한 다리를 들어 올려서 up and down을 가실 겁니다.
음. 음. 자, 올라가셔서 잡고 뒤꿈치만 살짝 나오게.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천천히 이때 허리가 다 안 펴지시는 분들은 무릎이 구부, 무릎을 구부리시는 것도 좋아요.
음. 구부려서. 네, 네.
네, 거기서 천천히 왼발로 체중을 싣고 오른발이 가벼워지면 뒤로 빼내십시오.
음.
좋습니다. 이때도 오른, 왼무릎 살짝 구부려 보실까요? 무릎을 뒤쪽으로 밀어내는 힘이 살짝 생기셔서 네, 여기서 오른발끝이 바닥으로 천천히 내려갑니다.
음. 내려가라고?
네, 다리가 내려갔다가
아하. 완전히 바닥까지?
네, 근데 발만 이렇게 떨어지실 수 있게 그러면 여기 고관절을 구부려서 내려갔다가 다시 위로 차 올리시는 걸 반복하실 거예요. 맞습니다.
아, 이렇게 유지하고.
그리고 엉덩이 높이는 이대로 유지를 하시고 네,
아, 이건 엄청 엉덩이 운동이네요.
<laughs> 맞습니다.
<laughs> 네.
왼쪽 엉덩이 운동이 됩니다. 이때는.
네.
그래서 왼쪽 엉덩이가 내가 오른발이 막 방해를 하는데도 왼쪽 엉덩이가 이 자세를 그대로 유지할 수 있는지가 관건입니다.
음. 음흠.
발 바꿔보실까요, 이제?
네.
음.
내리고 좀 들어봤다가 편안해지면
네, 무릎은 네. 그리고 무릎 앵글 그대로 유지하실 수 있을 만큼 하시고 엉덩이 힘이 단단하게 들어가시죠.
그러네요.
네, 그리고 높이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오른쪽과 왼쪽의 힙의 높이는 같도록 해주시면 더 좋습니다.
너무 이렇게 되지 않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게 만약에 안 되시면 이 발을 밑으로 내려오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음. 음흠. 붙잡고 이쪽에서 해보.
네.
그러면 펴, 아, 그도 이걸 하는 게 좋겠죠?
음.
안 다치게 무릎은.
네, 물, 맞습니다.
음.
무릎을 구부리시면 엉덩이 힘도 좀 더 잘 들어오실 거예요.
네. 아, 위에 있는 게 좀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이 바닥에 딛는 발의 무게중심은 또 앞꿈치나 뒤꿈치에 쏠리지 않고 중앙에 있습니다.
음, 다 가게.
네. 음, 좋습니다.
이 기구가 없는, 없으신 분들은 그냥 뭐 잡을 수 있는 데를 잡고, 잡고 하시면 되겠어요.
음,
집에 뭐 물건 잡을 만한 것들은 있잖아요. 어디든지.
맞아요.
아니 무슨 의자가 있을 수도 있고요. 의자가 있으면 좀 이렇게 좀 올라와서 하게 되겠죠.
네.
그렇게 해서 일단 엉덩이를 힘을 받을 수 있도록 음, 무릎을 굽혀서 이 운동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올라오실 때도 방금처럼 무릎을 굽혀서 발바닥으로 바닥을 누르면서 올라오시면 안전하고 힘도 제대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새해를 맞이해서 <laughs> 십 주간 프로젝트를 해봤어요. 어, 눈바디.
십 킬로그램 빼기.
십 킬로그램 뺀 것처럼 보이기. <laughs> 네, 눈으로 봤을 때.
<laughs> 눈으로. <laughs> 네.
어.
이렇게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이거 뭐 내가 알고 있었던 것들도 물론 당연히 있겠죠.
음.
그러나 또 새롭게 조금, 아, 좀 더 쉽게 할 수 있구나라는 것들도 분명히 찾으셨을 것 같고, 이렇게 스파인 코렉터 같은 이런 그 홈트 기구, 기구를 좀 이용해서 좀 더 좋은 효과를 가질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사실 진짜 많이 나와 있거든요.
음. 네.
근데 늘 중요한 거는 안 하면 소용없어요. <laughs> 하세요.
음.
하셔서 어, 다음에 혹시 어머 저희가 좀 이렇게 효과를 봤어요 라는 그런 얘기도 좀 같이 들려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좋을 것 같아요.
네네.